안녕하세요. 지평TV입니다. 오늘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중심에 위치한 3724세대 대단지 아파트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소개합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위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126-13번지 일대이며 79,074평의 규모의 부지에 지하 4층에서 지상 28층까지 총 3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푸르지오는 브랜드 컬러인 브리티시 그린을 바탕으로 입체감을 강조한 외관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문주 디자인이 돋보이는 브랜드 단지입니다. 지상에 차가 없는 안전하고 편리한 공간 설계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였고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가 진입할 수 있어 편리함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45번 국도가 상부 공원으로 조성되어 3개의 단지를 하나로 연결, 교통, 교육, 생활, 자연환경에 특별한 생활권을 선사합니다. 마성 IC, 서용인 IC를 통한 영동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로 이용이 편리하며 2024년 개통 예정인 제2경부고속도로와 2026년 개통 예정인 제2외곽순환도로를 통해 더욱 쾌적한 교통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과 근거리에 위치한 초, 중, 고등학교를 통해 안전하고 편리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인근 대형마트를 비롯한 세브란스 병원, 시청 등 생활편의시설 또한 풍부하게 갖추어져 편리한 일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조성될 근린공원과 어린이공원, 그리고 아름다운 경안천 수변공원을 통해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대규모 인구 유입과 높은 미래가치의 상승이 예상되고 있고 2025년 완공 예정인 용인 플랫폼시티와 테크노밸리를 통한 개발 호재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 주변 기존 송전탑이 철거 예정으로 송전선로의 지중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진출로를 따라 신설도로가 계획 중에 있어 더욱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이 기대됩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영화관, 대형 사우나, 테라스힐, 테마놀이터, 피트니스 가든 등 다채로운 시설을 통해 풍요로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입주 기간 동안 제공되는 웰컴 밀 서비스와 입주 필수 물품 렌털 서비스 또한 편리한 입주를 지원합니다. 내부 구조는 전용 59 타입은 4bay 판상형과 3bay 구조로 현관 수납과 드레스룸 특화 공간의 유상 선택이 가능하며 84 타입은 3가지 구조입니다. 베이지 톤으로 따뜻한 감성과 품격, 여유가 느껴지는 기역자, 디귿자 주방 인테리어로 효율적인 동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층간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스마트 3중 바닥 구조 설계도 적용되었습니다. 처인구에 위치한 동일권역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브랜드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중 대우건설의 푸르지오가 두 번째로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랜드와 대단지 프리미엄, 거기에 명품 적용이 더해진 아파트의 조건으로 볼 때 이미 입주된 동일 브랜드의 단지를 보면 입주 이후 꾸준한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명확한 호재도 작용하고 있어 이번 선착순 공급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표번호 또는 저희 지평TV로 연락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